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윤입니다. 칸중국에 따르면 시진핑 중공 당수는 최측근인 장유샤 군사위원회 제1부주석과는 의기투합했을 뿐만 아니라 소꿉친구로 친분이 두터운 사이라고 전했습니다. 두 사람의 아버지는 서북 야전군 시절부터 좋은 관계였으며 오랫동안 왕래해왔습니다. 2022년 10월 22일 장유샤는 시진핑에 이어 군 최고 지도자이자 시진핑의 핵심 지지자가 됐습니다. 시진핑은 몇 년 전 장유샤의 도움을 받아 중앙경위국을 대대적으로 숙청하려 했습니다. 당시 시진핑 측 정보에 의하면 해임되었거나 해임을 앞둔 일부 군부 원로들이 그냥 앉아서 당하고만 있기는 억울하다며 중앙경위국 일부 장병들을 선동해 쿠데타를 일으켜 시진핑과 왕치산을 저지하려 했습니다. 당시 중앙경위국의 대대적인 개편을 직접 단행한 사람은 장유샤였으며 문제가 있다고 의심되는 일부 학교 군 간부들은 정직 처분을 받고 군 기율검사위원회에 보내져 조사받았습니다. 지난해 4월 왕샤오진 경위국 국장이 이유 없이 사망한 사건을 보면 중앙정치국 상무위원들의 안전을 지키는 경위국도 안전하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진핑은 장유샤가 없었다면 수년 전에 사고가 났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은 60년 우정이 뒤집히고 두 사람 사이는 틀어져 싸움은 이미 공개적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최근 사고가 난 사람은 로켓군 사령관 리위차오 등이고 모두가 장유샤의 관할에 있는 부하들이며 그중 몇 명은 장유샤의 직속 부하들입니다. 중공 관가에는 암묵적인 규칙이 있는데 개를 때리려면 주인이 누군지 먼저 보아야 한다는 말이며 누군가의 측근이나 부하가 잡혀갔다면 그 뒷배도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최근 장유샤는 몇 가지 중요한 정치 행사에 불참해 당시 장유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을지도 모른다는 소문이 많이 돌았습니다. 약 6개월 전 전략지원부대 사령관 쥐간생이 조사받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 이후 그는 중요한 의회에 불참했습니다. 중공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정치에 있어서 절대 충성하지 않는 이중인격 인물로 여겨졌던 쥐간생은 낙마 후 특히 유죄를 인정하고 철저하게 자백했다고 합니다. 이번 군사숙청 풍파의 근원이 바로 이 쥐간생의 자백이었습니다. 그는 시진핑의 불만을 담은 사적인 대화를 모두 공개했다고 합니다. 이것이 시진핑이 대규모 숙청을 단행한 이유입니다. 시진핑이 자신의 시가군에게 이렇게 칼을 뽑아든 이유는 자신이 이중인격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이들 시가군은 그에게 절대적인 충성을 하고 있지 않을 뿐만 아니라 반대로 그에게 절대적인 불충을 드러냈습니다.
예를 들면 친강은 시진핑이 직접 밀어 로켓처럼 고속 승진했다가 실종되어 주사를 맞고 죽었다는 소문이 돌았고, 홍 2세대 리우위안은 시진핑을 위해 시차이허우와 구보슝을 소탕한 공신으로 인민대표가 됐습니다. 왕치산은 시진핑을 위해 사람을 체포하고 정적을 숙청하는 일을 도왔지만 시진핑에 의해 버려졌습니다. 군부 홍 2세대인 리상푸까지 잡혀가고 이제 장유샤만 남았습니다. 시진핑에게는 모든 당 관리는 다 쓰면 버리는 그의 바둑알입니다. 왕리진의 말을 빌리자면 모든 당 관리는 지도자가 씹는 껌과 같아서 맛이 없어지면 버려진다고 말했습니다. 장유샤는 지난해 9월 정치국 회의에서 자신이 처한 상황이 좋지 않다는 것을 알았을 것입니다. 당시 장유샤는 우울한 얼굴과 슬픈 표정으로 구석에 앉아 있었습니다. 중공 관료들은 좌석 배치에 매우 까다롭습니다. 직설적으로 말하면 장유샤는 잘못을 저지른 사람이 앉는 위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올해 초 군 고위 간부 9명이 전국인민대표대회 대표 자격을 박탈당했습니다. 최소 5명이 로켓 부대 출신이고 그중 3명은 장유샤의 부하였는데 그도 보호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1인 방송인 천포콩은 시진핑이 장유샤를 배제하고 소외시키며 감시까지 하고 있지만 감히 장유샤를 잡아들일 엄두는 못 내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장유샤는 군부와 인연이 깊고 현재 중공 중앙군사위원회 내에서 시진핑파와 장유파 사이의 잠재적 대립 구도가 형성돼 있어 장유샤를 공격한다면 너무 큰 충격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시진핑은 장유샤의 임기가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자동으로 내려가게 하려는 것으로 추정된다. 그러나 장유샤가 권력을 가지고 있는 동안은 마음을 놓을 수가 없어서 시진핑은 장유샤를 감시하고 있다. 이는 무슨 일이 일어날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는다라고 말했습니다. 1월 16일 장유샤는 중공 당교에서 시진핑이 연설하는 고품질 금융발전 촉진을 위한 성장관급 지도 간부 특별 세미나에 갑자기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날 장유샤는 청중석에 앉아 연단에 있는 시진핑을 바라보고 있을 때 장유샤의 인상은 찡그려졌고 돌출된 두 눈의 표정은 엄숙하며 증오에 찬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중국 법학가 위안웅빙은 장유샤가 펑더화이 가족과의 관계를 통해 태자당인 류안 후더핑과 개인적으로 왕래하고 있다. 류안과 후더핑이라는 사람들이 반시진핑 공감대를 형성하자 장유샤는 시진핑의 의심을 샀다고 주장했습니다. 군 출신이 아닌 시진핑은 한편에는 군인들의 충성심을 매우 걱정하고 있으며 다른 한편에는 군대에 자신이 믿을 만한 사람을 배치하고 싶어한다. 그는 예언도 믿는다. 추배도 예언에는 동문에 활과 황금 검을 들고 있는 자, 이 용사가 후문을 통해 황궁에 들어간다. 그러면 논의할 것도 없이 바로 처형될 것이다 라는 말은 시진핑을 가리키는 것으로 장유샤의 성에는 활궁이 있고 이름에는 샤, 즉 용사가 있습니다.
1인 언론인 천포콩은 현재 중공 군대의 상황이 매우 복잡하고 시진핑에게 충성하는 군대가 없기 때문에 그는 한 무리를 이용하여 다른 한 무리를 치고 있다. 과거에는 장유샤를 이용하여 단파 및 기타 파벌과 싸워 권력을 장악하고 지금은 허웨이동을 이용하여 장유샤를 처리하고 있는데 이것은 사용하고 버리는 것이다. 또 다른 중점은 시진핑은 현재 장유샤를 전혀 신뢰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시진핑은 또 가장 유력한 새 국방부 장관 후보였던 류전리를 국방부 장관에 앉히는 것을 피하고자 장관 임명을 몇 달 동안 고의로 연기했습니다. 류전리는 현재 중공 중앙군사위원회 위원이자 군사위원회 합동참모부 참모장입니다. 그는 베트남의 라오산 전투에 참여했으며 실전 경험이 있습니다. 당시 그와 장유샤는 전장에서 상하 관계였으며 두 사람의 우정은 깊었다고 말했습니다. 천포콩은 리상푸의 사고 이후 관행상 류전리가 국방부 장관직을 승계해야 한다. 그런데 시진핑은 중앙위원도 중앙군사위원도 아닌 베이징에서 멀리 떨어진 해군 출신 뚱진을 국방부 장관으로 전격 발탁했다. 이것은 류전리를 버리고 장유샤를 약화하기 위한 목적이 분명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현재 시진핑은 쿠데타가 일어날 경우 류전리와 장유샤는 모두 위협이 되는 능력과 실력이 있다. 그래서 시진핑은 이 두 사람을 두려워하고 있다. 다른 사람들은 진짜 총과 포를 본 적도 없고 군대 문화도 아직 강렬하게 형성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